분갈이 해놨었던 지고베타가 지금 활착도 잘 되고 꽃이 피었는데 지금 한 송이밖에 안 피네요. 한 송이 펴가지고 지금 가치를 높이는데 향기가 참 좋네요. 앙그레쿰 지스티톰인데 이것도 꽃이 폈었는데 또 몇 송이가 맺혀 있네요. 꽃은 우리나라에 있는 비자나이나 홍난초 같이 아주 소형종입니다. 꽃이. 고사목에 해놓은 반다도 뿌리가 지금 활착이 완전히 다 되었어요. 지금 잘 달라붙어 가지고 다 밑으로 내려갔는데 얘는 지금 하늘로 올라가 가지고 지금 원더스카이인데 하늘에 대한 호기심이 상당히 많은가 봐요. 볼케이노 락에다가 피켓을 해가지고 부작을 만들었는데 이 디네마하고 이 부시 디네마인데 이것도 피켓을 해서 이렇게 듀얼로 만든 건데, 디네마하고 이 부시 디네마하고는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도토리 키재기 하는 정도지. 잎 길이만 부시 디네마가 좀 더 기네요. 보통 디네마 지금 몇 달 전에 지금 해놓은 거 활착도 잘 되고 촉 나온 데가 지금 꽃눈도 다 형성이 완전히 되었는데 이렇게 잎이 좀 작죠. 그래서 좀 크고 부시디네마가 좀 향기도 약간 다르긴 해요. 거의 뭐 비슷하네요. 뭐 활착도 잘 되고 이것도 평면 부작해 놓은 것도 활착 잘 되어 가지고 번식도 많이 되었네요. 어디에다가 심어도 뭐 디네마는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화분에다가 지금 그냥 바로 심어 놓은 건데 그래도 지금 굉장히 번식이 잘 되고 꽃눈도 잘 달리고 굉장히 촉이 많이 불어나 가지고 지금 활착되어 있는데 분해서도 잘 되고 뭐 부작도 잘 되고 디네마는 상당히 재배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. 벌브도 아주 통통하게 잘 자랐고 이렇게. 풍란도 이렇게 화산석에다가 이렇게 피켓을 해가지고 듀얼로 이렇게 작용할 수 있게 해놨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해놔도 인자 해놓은 거라 뿌리는 아직 안 내렸는데 소심이 지금 때가 아닌데 펴가지고 지금 11월 달인데 지금 하나가 폈는데 비정상적으로 지금 꽃 크기나 뭐 형태도 약간 다른데 지금 정상적이지가 않은데 그래도 어떤 기준점에 맞춰서 볼 필요는 없죠. 이 상태가 그냥 좋은 것이죠. 지금 향기가 나는 시간대여서 향기도 아주 좋은데요. 향기가 굉장히 은은하게 좋아요. 어, 춘란의 매력 중에 하나죠. 이 좋은 향기가. 야생에서도 가을에 꽃이 피는 경우가 가끔씩 볼 수 있죠. 또 가을에 이렇게 소심 꽃 피는 거 보면 또 나름 또 반갑기도 하네요.